안녕하세요. 피아노 알려주는 여자 악녀입니다. 제가 오늘 알려드릴 곡은 니가 왜 거기서 나와, 영탁님의 곡이고요. 어, 신나는 노래인 거 다 아시죠? 이 노래 굉장히 핫하던데, 음, 그래서 요번에도 어김없이 왕초보 버전으로 선생님한테 부탁드려서 어, 나온 곡이에요. 왼손이 일단 굉장히 쉬워요. 음이 라, 미, 파, 파, 도, 솔, 레, 미, 시, 레, 라 요거밖에 없어요. 여기에서 다 이루어져요. 같이 치던지 따로 치던지 뭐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오른손은 멜로디니까 뭐 여러분들 이 노래 아신다는 전제하에 제가 가르쳐 드리잖아요. 음. 노래가 반복이 많, 반복이 많고 그리고 음, 패턴이 좀 비슷하기 때문에 짧게 한 번에 설명하는 걸로 할게요. 중간에 제가 엔지가 나도 할 수 없어요. 그냥 말이 버벅거려도 그냥 갑니다. 그리고 소, 사실 그 제가 음, 며칠 전에 올렸던 영상이 화질이 별로 안 좋다는 얘기가 있어서 핸드폰을 이렇게 뒤집어 갖고선 지금 어, 어디다 매달아 놨어요. 근데 이게 지금 제대로 영상이 찍혀지고 있는지 안 찍혀지고 있는지 제가 눈으로 확인을 못해. 그래서 굉장히 불안한데 어, 제발 엔지 없이 가는 거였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저는 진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닌데 이 뭐 구도 맞추고 막 빛이 번지고 막 이런 거 전혀 모르거든요. 그래서 아마 보시면 알게, 아시겠지만 피아노 그 영상 각도가 항상 조금 삐뚤어져 있어요. <laughs> 제가 그런 거 진짜 못하거든요. 음, 똑같이 가르쳐줘도 왜 혼자만 못하는 애 있잖아요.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. <laughs> 그렇지만 여러분을, 여러분에게 이제 쉽게 가르쳐주는 거는 어느 정도 좀 자신이 있어요. 음, 그 내공에서 나오는 부분이라서 정말 어, 답답한, 그러니까 뭐 이해를 못한다는 건 아닌데, 음, 들어도 금방 까먹으시는 분들 있죠. 그러니까 주입식 교육 막 그렇게 제가 많이 해봤어갖고 그냥 제가 하라는 대로 잘 따라오시면 문제없이 초급 정도는 치실 수 있습니다. 어, 처음부터 끝까지 해볼게요.
어, 실수. 짠! 어떠세요? 어려워 보이지 않죠? 어려워 보이신다고요? 아니에요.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. 안 어렵습니다. 어, 왼손 먼저 설명할게요. 어, 크게 두 파트로 나눠서 설명할 건데 음, 금방금방 따라 하실 수 있게끔 할 거니까 빨리빨리 갈 거예요. 쫓아오세요. 왼손 할게요. 민미, 민미. 그 다음 미랑 시랑 이렇게 네 박자. 그 다음 라미, 라, 둘, 미, 둘, 라, 둘, 미. 그 다음 파도, 파, 둘, 도, 둘, 파, 둘, 레라, 레, 둘, 라, 둘, 레. 그 다음 미랑 시. 한 번 더 쳐. 또 한 번 더 쳐. 그 다음 라미, 라미. 그 다음에 여기랑 솔이랑 레랑 이렇게 치고 그 옆에 것까지. 이게 어떻게 했냐면 빡빡 한 번 더. 이렇게 딴딴 그 자리. 오케이, 여기까지 왼손 됐죠? 그 다음에 왼손 라미 또 갑니다. 라미 여덟 번 가요. 어렵지 않아요. 여덟 번. 카운트 잘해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. 그 다음 파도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. 그 다음 레라. 셋, 넷. 하나, 둘. 미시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. 라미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. 파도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. 그 다음 레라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미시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까지 왼손 설명할 거예요. 이게 누구십니까? 거기까지 반주해요. 네, 오른손. 미미미미. 그 다음에 미미미 미레도시 순서대로 내려와. 미레도시 미레도시. 그 다음에 시라 시라 미레도시 다음에 띄어서 삼 번 시라. 됐죠? 그 다음에 미미미 미레 레도 도파 도에서 벌려 파 이렇게 빰빰 이렇게. 그 다음에 파파파 파파파파 미미레 레 도 파파 미미레 레 미 레. 여기 렐레 두 번인데 두 번 어려워요. 한 번만 쳐. 레미 이렇게 레미 파미미 미. 그 다음에 오 번으로 미미미 미레도시 여기 시도시람. 여기 어려울 수 있지만 그래도 이게 약간 꺾이는 부분이잖아요. 재밌게 우리도 치려면 따라 이렇게 치면 좋을 것 같아요. 연습해보세요. 움직이면서 시도시람. 그 다음에 솔라 빰빰 빰. 여기 왼손 같이 똑같아.
여기까지. 그 다음 오른손 도도도도 도시라. 여기 반복이 많아. 음이 같다는 거예요. 어, 피고, 그러니까 도도도도 도시라, 도도도 도시라, 도 엄청 많아. 도, 라도도도 도시라, 도도도 도시라, 솔, 쉼표, 솔라 솔 솔라, 쉼표, 랄랄라 라시도라 시, 내려와 미미 파레미. 이거 또 똑같아. 너네 집은 연신내. 오케이. <laughs> 도도도도 시라 쉬고 도도도 도시라 라도도 라도도 도시라 또 도 도도도 도레미 도 레 렐렐렐레 도렐레미 렐렐렐레 도렐레미. 그다음에 쉬고 여기 글리산도 그때 우리 배운 거 있죠? 쭉 내려와 빰 이렇게. 오늘 반팔 입어서 못해요. 저 그냥 이렇게 여기까지 양손 해볼게요. 어, 근데 이거 보면 볼수록 가사가 좀 화나. 얼마나 열받는 가사야 이거. 그쵸? 일단은 말아, 마음을 가라앉히고 쳐볼게요. 쭉 쿵. 이제 이십구 마디. 어, 이걸, 이걸 가리키면서도 가사가 자꾸 감정이입이 돼서 자꾸 답답해. <laughs> 그쵸? 얼마나 속상하겠어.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난다면. 그쵸? 음, 이십구 마디 갈게요. 왼손 민미 빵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라미 똑같아. 여덟 번. 하나 둘 셋 넷 하나. 파도 하나 둘 셋 넷 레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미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네 박자 한 다음에 또 라미 하나 둘 셋 넷 하나 파도 빰빰빰빰 하나 둘 레라 그다음 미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. 그 다음에 라미를 빨리빨리 움직여. 팔 분음표 반박자씩이거든요. 한 둘 한 둘 한 둘 한 둘. 그 다음 빰빰빰 아까 배웠지 솔레 이거 빰빰빰 요거. 그럼 왼손 끝이야. 이거 진짜 쉽지 않아요? 그쵸? 효과가 되게 좋은 것 같아. 그 곡을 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가르치기도 쉽고 부르기도 쉽고 가사만 열받아. 그쵸?
<laughs> 오른손 할게요. 이십구 마디. 미미미 미레 도시시라. 그 다음에 미미미 미미미미미레 도 도파. 이거 아까 다 했던 부분이에요. 그냥 제가 짚어드리는 거예요. 충분히 하실 수 있어. 파파파파 미미레레. 그 다음 파 파파 미미레레 미 렐레 도레 미 파 미미 미미미미 미레 도시 시라. 그 다음에 미미미미레레 도 도파 파파파 파파파파 미미레레. 그 다음 파파 미미레레 미레 렐레 미 파미미 미 쉼표 미미미 미레 도시 시라 솔라 라. 같이 해볼게요. 많이 안 어렵죠, 진짜. 나만 어려운 건 아니, 나만 쉬운 건 아니겠죠? 그거는 제가 그래도 가리킨 경력이 있는데 그건 아닐 것 같긴 한데, 음, 좀 제가, 제가 봐도 속도가 좀 빨라요. 빨리빨리 설명을 하려고 그런 것 같긴 한데 여러 번 돌려보세요. 알겠죠? <laughs> 해볼게요. 내 눈을 아이고 실수. <laughs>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예요. 이게, 어, 좀 주의해야 될 게 반복인 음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저는 이제 오 번을 기부, 기본으로 좀 써놨어요. 왜냐면, 음, 손이 왔다 갔다 하면 또 헷갈리실까봐. 근데 새끼손가락이 좀 상대적으로 힘이 약해서 같은 걸 계속 치면 좀 힘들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사 번으로 하셔도 되고 삼 번으로 하셔도 되고, 손가락 번호는 본인의 손가락에 맞게 자유자재, 자유자재로 바꾸셔도 되는 거예요. 그때 설명드렸죠? 음. 어, 여러분들 제가 이거 개설한 지 사실 이틀 정도밖에 안 됐는데, 어, 구독자 수가 벌써 오십 명이나 됐어요. 이거 지금 제가 찍은, 찍는 영상 니가 왜 거기서 나와는 아마 한 삼, 사일 뒤에나 업데이트가 될 것 같긴 한데, 어, 아무튼 저의 이 영상을 보시고 피아노에 대한, 음, 아, 나 한번 다시 쳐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요. 댓글도 있고 막 그래서 저 되게 감동받았거든요. 다음 영상은 그때 말씀해 주셨던 아로하 그것도 들고 올 거예요. 어, 항상 그 댓글도 보고, 어, 제가 확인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응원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게요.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이거 가사는 진짜 좀 화나는 것 같아요. 그쵸? 어, 우리 이렇게 연애는 하지 맙시다. 네.